여러분, 혹시 매운맛 좀 즐기시는 분 계신가요? 오늘은 맵부심 제대로 자극하는 고추씨 아니 고추가루. 이 녀석의 어마무시한 효능에 대해 파헤쳐 거예요. 자, 그럼 침샘 폭발할 준비하시고 저와 함께 고추가루 세계로 빠져봅시다. 고추가루, 맵기만 하다고요? 천만의 말씀, 이 작은 고추가루 안에 엄청난 비밀들이 숨어 있다는 사실. 첫 번째 효능, 바로 항산화 효과입니다. 활성산소 들어보셨죠? 우리 몸을 늙고 병들게 하는 주범인데 고추가루 속 캡사이신이라는 녀석이 이 활성산소를 싹 잡아먹는답니다. 마치 몸속 청소부 같아요. 두 번째 효능은 면역력 강화입니다. 감기 걸릴 틈도 없이 튼튼한 몸을 원한다면 고추가루를 가까이 하세요. 고추가루에는 비타민씨가 풍부하게 들어있는데 이 비타민씨가 면역세포들을 깨워서 감기와 같은 질병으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해 준답니다. 아프면 손해잖아요. 세 번째 효능, 다이어트 효과까지. 캡사이신은 우리 몸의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해서 지방 연소를 돕는답니다. 캡사이신의 매운맛이 지방을 태운다니 안 먹을 이유가 없겠죠? 물론 과식은 금물. 적당히 즐기는 것이 중요해요. 자, 그럼 여기서 잠깐. 고추가루 아무나 막 먹어도 되는 거 아니잖아요. 위가 약하신 분들은 조심해야 하고 너무 많이 먹으면 배탈 날 수도 있다는 점 잊지 마세요. 적당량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마지막으로 고추가루를 더욱 맛있게 즐기는 꿀팁. 요리에 고추가루를 넣을 땐 기름에 살짝 볶아서 사용하면 매운맛과 향이 더욱 풍부해진답니다. 또 고추장에 매운맛을 더하고 싶을 땐 고추가루를 살짝 넣어보세요. 훨씬 깊은 풍미를 느낄 수 있을 거예요. 어떠세요? 고추가루 맵기만 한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우리 몸에 이렇게나 좋은 녀석이었네요. 오늘 저녁은 매콤한 고추가루 팍팍 넣은 음식 어떠세요? 맛있는 음식 드시고 건강도 챙기세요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